작년 초에 어, 미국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비행기가 이 이륙하기 직전에 어, 항공사 직원이 동양인 승객에게 다가가서 죄송하지만 좀 비행기에서 지금 내려달라고 말합니다. 저희 승무원 한 명이 좀 급하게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당신이 지금 좀 내려야 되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양인 승객이 거부합니다. 당연히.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티켓을 돈을 주고 샀다. 그리고 내 직업 의사인데 나 지금 급하게 환자를 보려고 가야 된다, 이 비행기를 타고. 그러자 항공사 보안요원이 와서 이렇게 말해요. 강제로 끌어내릴까요? 아니면 그냥 내리실래요? 이 사람은 절대로 버팁니다. 안 내리겠다고. 그러자 정말로 이 동양 승객을 강제로 끌어내려요. 이 사람은 강제로 정말로 끌어내릴 거란 생각을 못했겠죠. 그래서 소리를 지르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난동을 피웁니다. 그 결과로 보안요원에게 피투성이가 될 때까지 얻어맞은 다음에 비행기에서 끌어내려집니다. 이렇게요. 이 영상이 공개됐을 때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세계적으로 어, 어마어마한 논란이 됐고 이 항공사의 주가는 이 영상이 공개된 지 불과 며칠 만에 십 퍼센트가 폭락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미국 언론사들이 이 항공사가 아니라 이 남자 승객에 대한 기사를 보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지금 보시는 것은 미국 최대의 뉴스 채널인 폭스뉴스에서 보도된 내용입니다. 비디오 속 승객은 약물범죄 전력이 있다. 비행기에서 끌려 내려온 의사는 십여 년 전 약물 처방과 관련된 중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 항공사나 보안 직원이 그 사실을 알고 승객을 끌어내렸는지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그의 과거가 주목받고 있다. 이 항공사의 대표이사는 적합한 절차에 따라 승객을 대했을 뿐이라며 직원들의 행동을 변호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도 그런가요? 네, 절대 아니죠. 네, 말이 안 되잖아요. 이 사람이 무슨 약물범죄 전력이 있건 거기서 무슨 난동을 피웠건 무슨 상관이에요. 돈을 내고 비행기를 타려는 승객은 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은 전부 다 그렇게 생각할 텐데 놀랍게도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나니까 미국의 여론이 바뀌기 시작해요. 이 공개된 동영상에 이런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항공사도 잘못이 있지만 저 남자 오버가 심하다. 다른 사람 가만히 있는데 혼자 칼에 찔린 것처럼 소리치고 있네.
그의 배경이 궁금해. 이 의사는 전문가처럼 행동하지 않잖아. 바보 아니야? 다음엔 세 살짜리처럼 굴지 말고 규정을 따라라. 일부 동양인은 당해도 싸. 특히 중국인은 더럽고 역겨워. 왜? 좌석을 양보하기 싫은 건 알겠는데 왜 죽고 싶어 환장한 거야? 저 남자 얼굴을 볼 때마다 웃겨 죽겠네. 제가 오늘 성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왜 지금 이걸 들고 왔는지 혹시 이해하시겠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세요? 어. 항공사 잘못이지 뭐, 뭐 오버가 심하면은 좀 피투성이 될 때까지 때려서 끌고 내릴 수도 있는 거지 뭐. 여러분들 이런 생각이 드세요? 절대 들지 않죠. 혹은 뭐 일부 동양인은 당해도 싼 거 아닐까요? 사실 일부 동양인은 좀 역겹고, 예, 그렇잖아요. 왜? 그러니까 좀 당해도 싼 거 아니에요? 그런 생각이 드나요? 사실은 그런 사고방식 자체가 인종차별주의적인 겁니다. 그렇죠? 우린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우리가 각각 무슨 인종평등주의자 선언을 했기 때문입니까? 우리가 인종평등주의자가 되겠다는 선언을 하지 않으면은 저 사건은 더 이상 인종차별적인 사건이라고 볼 수 없는 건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혹은 우리가 같은 동양인이라서 저게 인종차별적으로 보이나요? 예를 들어 두들겨 맞고 피투성이가 된 사람이 흑인 의사였다면 더 이상 저것은 우리에게 인종차별적인 사건이 아닌 건가요? 우리가 저것을 인종차별주의적이라고 느끼는 것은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선에 생각했을 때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걸 당한 사람이 하필 소수인종인 약자인, 미국에서 약자인 동양인이기 때문에 인종차별이 아닐까 의심하는 겁니다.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음, 제가 굉장히 껄끄럽게 생각하는 질문이 있어요. 굉장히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제가. 어, 왜 페미니스트가 되셨어요? 이 질문. 저는 무슨 페미니스트가 되어야겠다고 결심해본 적도 없고 어디 가서 저 사실 페미니스트인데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종종 제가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어, 제가 생각하는 선에서 이상하다거나 어, 뭔가 성차별적이라고 느끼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저한테 물어요. 아니 어쩌다가 페미니스트가 되셨어요 하고. 저런 사건을 보고 인종차별주의적이라고 말할 때 사람들은 어쩌다가 인종평등주의자가 되셨어요 라는 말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성차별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나 성차별을 바라볼 수 있으려면 먼저 페미니스트가 되는 무슨 대단한 자격증 같은 걸 따야지만 아주 특수한 사람이라고 여기곤 합니다.
음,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사실은 굉장히 다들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같은 동양인으로서, 내가 동양인이기 때문에 인종차별을 목격했을 때는 그것을 직접 바라볼 수 있지만은 내가 성차별을 받는 어, 정체성을 갖지 않았을 때 우리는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여러 가지 정당화의 논리를 떠올려내고 싶은 어, 이기적인 욕망을 갖게 돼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사람을 때려서 다치게 하면 안 되지. 하지만 먼저 심한 말을 하면서 몸을 건드렸다는데? 매갈이었다던데? 이런 것. 아까 본 똑같은 말입니다. 어, 사람을 때려서 피투성이로 만들어서 승객을 끌어내리면 안 되지. 근데 먼저 난동을 피웠다던데? 이거죠. 혹은 이런 것. 더 자주 일반적으로 많이 들리는 이야기입니다. 성별 임금 격차가 있어서는 안 되지. 성별 임금 격차가 있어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 제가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보통 이런 식으로 말해요. 하지만 내 주변엔 나보다 많이 받는 여자들도 있는데 내가 임금을 주는 것도 아닌데 왜 자꾸 나한테 그러는 거야? 어, 이 이면에 깔려있는 것은 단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될 수 있습니다. 성차별 구조를 만든 건 내가 아니다. 무슨 내가 성차별 구조를 만든 것도 아닌데 자꾸 페미니즘은 나를 공격한다. 무슨 내가 거기에 책임이 있는 것처럼. 성차별 구조와 자기 자신을 분리하는 관점입니다. 근데 이게 또 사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성차별 구조를 만든 것은 여기 있는 그 누구도 아닙니다. 성차별 구조 그 자체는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태어나기도 전부터 어, 존재해왔던 거죠. 그런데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럼 성차별 구조를 만들고 책임을 져야 되는 거는 누구죠? 대통령이 그럼 성차별 구조를 만든 건가요? 대통령을 탄핵해야 되나요? 그러면 아니면 국회의원들이 성차별 구조를 입법했나요? 국회의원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되는가? 아니면 기업 대표이사들이 모여서 회의를 어, 해서 우리 임금체계에 성차별을 적용하자 뭐 이런 합의를 받나요? 이렇게 묻기 시작하면 성차별 구조의 책임은 살아있는 그 누구도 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우리는 성차별 구조를 만든 것은 그 누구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을 때 성차별 구조는 유지되는 거죠. 계속적으로. 음. 여기 있는 어, 젊은 남성들도 조금 앉아 있는데 분들은 사실 성차별 구조를 피부로 어, 임금, 특히 경제적인 측면에서 체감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실제, 어, 통계를 두고 봐도, 정부 통계를 두고 봐도 이십 대 초반 남성과 이십 대 초반 여성의, 어, 임금 차이는, 어, 임금 소득 차이는 크게 나지 않습니다. 유의미하다고 말할 정도 나지 않아요. 현실적으로 생각해봐도 지금 이십 대 초반의 남성이, 어, 아르바이트 같은 걸 구하려고 할 때 무슨 남자라고 임금을 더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 이 아르바이트 같은 서비스직에서는 남자보다 여성을 위한 자리가 훨씬 더 많아요. 고용주들이 사근사근하고 젊은 여성을 더 선호하기 때문이죠. 게다가 이십 대 초반 남성들은 군대도 가야 됩니다. 그럼 내가 왜 성차별 구조의 수혜자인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고, 실제로 그래서 이십 대 초반의 남성들이 그런 목소리를 많이 냅니다. 근데 그 이후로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십 대 중후반이 돼서 사회로 최초로 나갈 때는 아주 미세하게 남성이 여성보다, 어, 더 많이 일자리를 얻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 초반에 최초의 승진을 할 때는 확연하게 많은 남성들이 여성들보다 더 올라가요. 그리고 위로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더 남성에게 더 많은 일자리가 주어진 끝에 아주 소수의 남성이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되면은 자기 주변에 여성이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걸 보여주는 게 바로 이 통계죠. 이십 대 초반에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지만 사십 대 후반, 어, 생애 최대 소득 구간, 대한민국 생애 최대 소득 구간, 수, 대한민국 생애 최대 소득 구간에, 어, 접어들면은 남성과 여성의 소득 격차는 두 배가 나요. 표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어, 남성의 경우에는 꾸준하게, 어, 이십 대 초반부터 해서 생애 최대 소득 구간까지, 어, 승진을 해가지만은 여성의 경우에는 처음 이십 대 초반에 경제활동을 시작할 때부터 경제활동의 어떤 최대 소득을 올릴 때까지 큰 변화가 없습니다. 일정 계속된 단절을 겪는다는 뜻이고 승진해서, 어, 누락된다는 뜻이에요. 이걸 보고, 어, 이게 왜 내 책임이냐, 어, 이게 어떻게 내 책임이냐라고, 어, 젊은 남성들은 또 말할 수 있죠. 그럼, 어, 이렇게 생각해 보죠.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이 지나서 이십 대 초반의 젊은 남성들이 이 생애 최대 소득 구간에 접어들었을 때, 그때 이 성차별 구조의 수혜를 몸으로 겪게 되면 이렇게 말하게 될까요? 어, 내가 살아보니까 성차별이 존재하긴 존재하네요. 내가 여성보다 더 받은 임금은 환원하겠습니다. 그럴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리고 그 이십 년 뒤에 새롭게 이십 대 초반에 진입한 남성들은 이렇게 말하기 시작할 겁니다. 성차별 구조의 책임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당신들, 기성세대인 당신들에게 있어요. 라고요. 그건 제 머릿속에 상상한 상황이 아니에요. 이미 벌어진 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 제가 스무 살 때 많은 남자들이 성차별 구조가, 성차별이 이런 시대에 어딨냐, 우리 시대에 어딨냐, 성차별이 있다면 그건 기성세대의 책임이라고 말했고, 그들이 지금 기성세대가 나고 나니까 전부 다 입을 다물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사람들이 특이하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새롭게 이십 대에 진입한 남성들이 똑같은 말을 하기 시작해요. 성차별 구조의 책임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기성세대인 당신에게 있다고. 이런 식으로 사회는 변할 수가 없죠. 그걸 보여주는 게 우리가 본 영화입니다. 육아휴직 쓴 박 차장 곧 나갈 거야. 그리고 임신 축하해. 뭐. 결국 육아휴직, 육아와 어, 경력 단절이 어, 이 문제의 큰 핵심이긴 한데, 이 영화 속에서 그럼 이 문제의 책임을 누구에게 물려야 되냐고, 어떤 인물에게 물어야 되냐고 말하면 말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아요. 이 남자 부장에게 있는 걸까? 남자 부장이 무슨 악의가 있었던 것도 아니잖아요. 회사 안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 그것이었고 나도 원하진 않았지만 한 명은 잘라야 될 수밖에 없었다. 뭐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이 남자, 이 부장도 그러고 싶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겠죠.